쫓는 자와 쫓기는 자, 주택가 골목에서 벌어진 두 남자의 추격전.
칼을 들고 있으니까.
그때 이제 도망간 거야. 가방 속에 칼을 가지고 다녔다는 자체가 보니까 가방에 칼이 두 자루가 있더라고요.
칼로 그 할머니를 그냥 느닷없이 겁대.
남자는 이유도 대상도 없이 칼부림을 시작했는데요.
상처 부위가 한 칠, 팔 센티미터 정도?
칙칙한 자죽이에요, 칼자죽. 심장이 벌 떨리는 거야, 지금 내가.
생각만 해도 아찔한 사건. 과연 그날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? 당신 앞에서 누군가 칼을 휘두르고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모두가 주저하던 그 순간 맨몸으로 그 남자를 막아선 사람이 있습니다. 지난 팔월 십일 경기도의 한 공원. 한가롭게 휴식을 즐기던 사람들이 갑자기 소리를 지르며 도망칩니다.
얘기하던 중에 뒤에서 갑자기 나타나서 등을 그었고요.
뭐 옷이 좀 찢기고.
덩치는 커. 근데 그런 사람이 칼을 들고 있으니까 위험은 느끼지.
아, 무섭죠.
기절해버리지.
구입한 지는 며칠 안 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 평상시에 가방에 넣어 가지고 다니는 걸 알고 있습니다.
그날 공원에 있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.
그 다음부터 안 나와요, 무서워서.
그 뒤로부터 안 나오고. 그러니까 무릎이 좀 따끔하더라고. 이렇게 쳐다보니까 가, 칼을 들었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무섭다고 도망을 갔는데 여기를 찔렀나 봐요. 나를 잡다가 칼로.
상처를 통해 당시 상황을 짐작할 수 있었는데요.
어, 그래도 아직도 아직도 흉이 많이 뒤졌는데.
네, 아직도,
이게 칼자국이.
예.
이 정도로 끝난 게 천만다행입니다.
이런 가까도 심장이 벌 떨리는 거야 지금 내가.
아직도 마음이 좀 그러시죠?
그래. 그게 보통 일이에요.
뛰어내려가니까 그 놈이 또 같이 뛰어내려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자매님을 꽉 막았지. 너 왜 그러냐고.
어떻게 막았다고요?
어, 이렇게 뛰어내려가는.
바로 그때 칼을 휘두르는 남자 앞을 막아선 사람이 있었습니다.
어, 예.
그냥 막 그 생각만 하면 떠오르고 내가.
그 사람이 아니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? 날카로운 칼을 온몸으로 막아선 히어로. 어떤 분일지 궁금해지는데요. 히어로 홍대춘 씨를 만났습니다.
어,
칼을 벌써 앞으로 해서 왔는데 딱 왔는데 이 순간에 이거 안 하면은 제가 당하는데.
나이 드신 분에 비해서 체력이나 힘 그리고 그 운동 센스, 이제 능력이 엄청 출중하셨습니다.
올해 쉰일곱, 적지 않은 나이지만 일 년 넘게 택견 운동을 하며 자신감이 생겼고 그래서 나설 수 있었답니다.
앉았는데 비명 소리가 나서 도, 얼른 돌아본 거죠.
이 복장이 그때 복장이시라고요?
아, 예. <laughs> 맨발에 샌들이니까 이거 그, 그, 그를 차다가 다치기라도 하면 그러니까 그냥 칼 가진 반대편 어깨 축지를 걷어 내질러 버린 거죠.
아, 진짜
그냥 내질렀죠, 이걸로.
일단 막아서긴 했지만 히어로도 사람인지라 겁이 났답니다.
순간에 저한테 피신한 분을 외면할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저 혼자 있는데 칼 들고 온다면 저 그냥 도망갔을 거예요.
이게 엄청난 용기거든요.
하지만 칼을 가방에 숨기고 도망가는 남자를 내버려둘 수 없었습니다. 휴대전화로 증거 영상을 촬영하며 뒤쫓았습니다.
찍으면서 계속 쫓아간 거죠.
어디 사람들 앉아 있는데 칼을 휘둘러.
칼을 휘두른 남자의 가족은 더 큰 사고가 나기 전에 막은 히어로에게 오히려 고마워했다는데요.
피해자는 지적장애 이 급의 장애인입니다.
다행히 이번 사건은 큰 피해 없이 마무리됐지만 이런 무차별적인 범죄는 매년 늘어나고 있습니다.
묻지마 폭행 사건이 연이어 발생했습니다.
공공의 장소에서 갑자기 벌어지는 범죄들. 하지만 히어로처럼 용기 있게 맞서는 사람들이 있어 아직 세상은 살만합니다.
전화가 왔었는데 그걸 못 받았어요. 일하고 있어서. 근데 나중에 페이스북을 보고 전 알았거든요.
물론 더 이상 이렇게 히어로가 나설 일이 없는 게 가장 좋겠죠?
어디 나가면서도 괜히 공포스럽고 그럴까 봐 제발 좀 그렇지 않은 세상이었으면 좋겠어요.